제가 직접 겪은 실제 이야기고 어, 양초 공장에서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우선 제가 사회에 처음 발을 내디딘 곳은 다름 아니라 양초 공장이었습니다. 국내 대기업에 입사 서류를 내고 결과까지 한 이 개월 정도가 소요가 됐거든요. 그런데 그 무렵에 이제 서울 신촌에 살고 계시던 숙부께서 이런 제안을 하셨죠. 만약에 너가 이 개월간 양초 공장에 가서 비밀리에 그 모든 기술들을 다 습득해오면 공장을 하나 차려서 같이 운영하자 하는 제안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숙부님은 우연찮은 기회에 큰 돈이 생겨서 사업을 구상하던 중이었는데 그게 바로 양초 공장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만약에 너가 기술만 배워오면 공장장이 될 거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마음이 너무 설레서 거절을 못하고 그냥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면목동에 있던 한 양초 공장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난생 처음 보는 작업장을 보고 충격을 받고 나와버리려고 했는데 자꾸 그 공장장이라는 글자가 머릿속에 맴돌아서 참고 또 참아가면서 가르쳐주는 대로 양초를 만드는 작업을 배워갔습니다. 양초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금방 쉽게 배웠고 만드는 수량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손놀림이 매우 빨라서 거의 배 가까이 더 만들어서 모두들 놀라워했습니다. 양초 만드는 법은 모두 배웠는데 이제 딱 한 가지, 가장 중요한 재료의 배합법은 절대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특히 배합할 때는 사장이 직접 또는 그 동생이 배합을 했는데 그 배합을 할 때는 절대 그 누구도 접근을 못하게 했습니다. 먼 발치에서 배합하는 것을 이렇게 바라보고 했었는데 도무지 알 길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부터인가 배합을 낮에 하던 것을 밤에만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근데 나중에 이유를 알고 보니까 그때 제가 숙부와 짜고서 기술을 배워서 공장을 차릴 거다 하는 것을 누군가 고자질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때 고자질을 했던 동료는 그때 저와 가장 친하게 지냈던 동료였는데 사장이 뭐 회사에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면 임금을 많이 올려준다 하는 소리에 그만 제가 기술을 배우러 왔다고 말했던 것을 그대로 사장에게 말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저를 감시하는 눈이 더 늘었고 배합을 밤에만 하게 된 것이었죠. 기술을 훔치러 왔다는 거 알았으면 마땅히 저를 해고해야만 하는데 그때 제가 만드는 양초 수량이 워낙 많아가지고 해고는 못하고 어, 그대로 채용을 한 상태로 두고 있었어요. 아마도 재고를 부지런히 쌓아나가려는 의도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밤에는 절대로 공장 근처로 오지 말라면서 그 이유를 말해주었는데요. 몇 년 전에 이곳 양초 융해 탱크에 한 직원이 뛰어들어서 자살을 했다는 겁니다. 그 뒤로 몇 달간 계속해서 귀신이 나타나서 위령제까지 지내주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지금도 밤에 계속해서 이상한 막 울음소리 같은 거랑 움직이는 뭔가가 왔다 갔다 한다. 절대 밤에 공장 안에 들어오지 말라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사고 현장에서 제 탱크에서 시신을 꺼낼 때 그 양초 원료 때문에 살이 잔뜩 부풀어 있었대요. 그래서 그 시신을 꺼내는 순간 양초 원료가 흘러내리면서 살도 같이 떨어져 나가서 거의 백골 수준으로 시신을 꺼냈다고 하는 겁니다. 하여 모든 직원들이 한동안 트라우마에 사로잡혀서 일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특히 그때 시다바리로 이제 겨우 중학교를 졸업한 한 아르바이트생이 있었는데 이 아이가 하는 말이 그때 자기가 급하게 나가다가 그만 폰을 공장 안에 놓고 나왔었대요. 그래서 다시 밤에 그 폰을 가지러 공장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양초원액 용해 탱크에서 붉은 빛이 공장 안을 그나마 밝게 밝혀주고 있어서 쉽게 폰을 찾았대요. 그리고 막 돌아서 나가려고 하는데 그 원료 탱크 앞에서 아 뜨거! 아 뜨거! 하는 소리가 나서 그 소리가 난 쪽을 바라보니까 온 몸이 온통 붉게 타는 듯한 남자가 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뜨겁다면서 발버둥을 치자 그 양초 원액과 살점이 우두두두 막 밑으로 떨어져 내리면서 순식간에 뼈만 남은 앙상한 모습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그 찰나의 순간 앙상한 뼈만 남은 그 형체가 아 뜨거! 아 뜨거! 소리치며 이 아르바이트생에게 달려오자 소스라치게 놀라서 공장 밖으로 도망쳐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사장에게 말했더니 막 쉬쉬하면서 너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하면서 보너스를 챙겨주었다고 합니다. 그 후에 위령제에 천도제까지 지냈지만 그때 자살한 영가가 너무 고통스럽게 죽어서 그 기운이 지하 공장에 깊숙이 박혀있어 쉽게 떠나지를 못한다고 그렇게 무당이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저를 견제하기 위해 지어낸 말로 들었었는데 그 알바생까지 그렇게 말하니까 이거 믿지 않을래야 믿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아이는 제가 너무 잘해줘서 저를 잘 따랐어요. 근데 너무 잘해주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저를 놀리기까지 하면서 기어오르니까 한번 불러서 심하게 나무란 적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절대로 지어서 말할 애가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 두 달이 다 되어서 이제 일도 힘들고 그 원료의 배합 방법도 전혀 알 길이 없고 너무 사장 눈치가 보여서 이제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어서 일을 관두고 나와버렸습니다. 숙부님은 매우 아쉬워했으며 이제 다른 사업을 모색하다가 결국 나이트클럽을 차렸어요. 하지만 조폭들 간의 세력 싸움으로 사업을 더 이상 못하고 아주 손해를 많이 보고 말았죠. 그리고 겨우 남은 돈으로 통닭집을 차려서 장사를 시작하셨습니다. 다행히 저도 그 지원했던 대기업의 합격 소식을 받고 바쁘게 직장 생활하느라 그 당시의 일을 잊고 지냈습니다. 아직도 가끔 한 번씩 그 지하에 있던 양초 공장이 생각이 납니다. 양초 원액이 얼굴에 튈 때마다 아 뜨거! 하던 그런 추억들이요. 근데 그 자살한 사람은 그 오랜 시간 어떻게 은은하게 엄습해오는 양초 원액의 뜨거움을 견뎌냈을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이거 아니면 누군가한테 살해당해서 그 용해 탱크에 내던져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요.